저는 현재 춘천교대 축제인 대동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약 이 년간의 공백 이후에 열리는 축제라 감회가 새로운데요. 오늘 저희 씨엔비에스에서 활기가 넘치는 대동제 현장을 취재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즐기는 춘천교대 축제 현장을 낱낱이 살펴볼까요? Let's go! 오늘은 저와 함께 운동장 내부에서 진행 중인 여러 체험 부스들을 함께 돌아볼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흡사 놀이공원을 방불케 하는 바이킹 체험 현장으로 먼저 가보실까요? 대학교 운동장 한복판에 바이킹이 있네요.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는 현장입니다. 바이킹 부스에서는 학우들을 무료로 태워준다고 하는데요. 저 대신 즐겁게 즐겨주고 계신 우리 학우분들을 한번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우님. 바이킹 재밌게 타셨나요?
어, 네, 너무 재밌게 탔습니다. 네.
아, 네. 대동제가 이 년 만에 대면으로 진행됐는데요. 아직 첫날이어서 시작에 불과하네요. 대면으로 축제가 진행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이제 삼 학년이라서 이제 처음으로 축제 열고 축제에 참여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밌어가지고 아주 네, 재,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아, 답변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축제 재밌게 즐기시길 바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저쪽에 여러 부스가 모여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게요. 학우분들이 알라딘 부스에 많은 소원들을 적어주셨는데요. 대표적인 거 한번 읽어보면 내일 아침 눈을 뜨면 건강날이었으면 좋겠다. 모두 건강하자. 올해도 행복하자. 그리고 인고 잘 보기. 이런 등등의 소원들을 각각 적어주셨네요. 학우분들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다음 부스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축제는 템빨! 축제를 더 다채롭게 즐기기 위해 이 부스에서는 여러 가지 소품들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부스 덕분인지 더 축제인 것 같은 기분이 물씬 드네요. 이제 미션 사파서블 현장으로 나와봤습니다. 사파서블, 당연히 가능하다는 뜻을 담고 있다는데요. 팀전으로 게임이 진행되고 있네요. 영화를 좀 안다면 풀 수 있는 게임들이라고 합니다. 어떤 활동이 진행되고 있는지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박스오피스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게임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부스도 다양한 상품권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 학교 부스들 다양한 상품도 제공되고 재미까지 일석이조네요. 게임 현장을 한번 구경해볼까요?
네, 나는 아, 혹시 지금 그 연애하시는 그럼 나는 일부러 연인의 메시지를 아니.
이번에는 낮부터 이 부스 운영을 위해 고생하고 계시는 총학생회 분을 인터뷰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학우님. 낮부터 부스 운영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네.
열심히 기획하신 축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저희가 또 오랜만에 축제가 열리게 됐잖아요. 그래서 또 오랜만에 이 축제를 즐기는 학우분들 보니까 또 기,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아, 그렇군요. 원활한 진행을 위해 힘쓰, 힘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남은 축제도 함께 즐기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박스오피스 부스까지 한번 돌아봤습니다. 아쉽게도 운동장 내부에는 단 하나의 부스만이 남아있는데요. 이번에는 시원하게 목까지 축일 수 있는 부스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많은 학생들이 맥주를 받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맥주가 있으니 정말 대학 축제라는 게 실감이 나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대동제 현장, 그 중에서 운동장 내부를 함께 저와 돌아보셨습니다. 학우분들이 축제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저까지 덩달아 신나는 기분이 들었어요. 남은 축제 프로그램들이 많이 남아있으니 이 순간만큼은 학우분들이 과제, 시험 등등 잊고 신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성인의 밝은 소리 춘천교육대 신문방송사 씨엔비에스와 함께 하셨습니다. 앞으로의 취재 프로그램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취재 김승연, 최건우, 그리고 기술의 최종원, 신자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